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오늘은 청약하면 안되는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청약해서 당첨되면은 뭐 대개는 수억에서 수천만 원 정도 벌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 아파트 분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로케이션입니다. 역세권이냐, 서울에서 가깝냐, 뭐냐, 또한, 또는 이제 교육이나 환경 여건이 어떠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당연히 분양가 중요하고요. 또한 요즘은 브랜드도 중요합니다. 래미안이나 자이나 힐스테이트나 이편한세상, 아이파크 이런 브랜드들은 대개 이제 품질도 좋고 에이에스도 좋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렇지 못한 브랜드들은 어, 품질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어, 에이에스도 허접한 경우가 많습니다. 브랜드가 요즘은 어, 모든 것을 반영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이너스 P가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대개는 이제 공급 과잉입니다. 이게 일시적일 수도 있고 또한 뭐 몇 년간 지속될 수도 있는데 수요보다 공급이 어, 많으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P가 붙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곳은 청약하기보다는 나중에 분양권을 사는 게 좋습니다. 뭐 마이너스 P면 더 좋고 혹시 플러스 프리미엄이더라도 층과 향과 어, 구조를 고를 수 있다면 분양권을 사는 것이 훨씬 더 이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가 주변보다 비싼 곳은 대개 이제 건설사가 땅을 비싸게 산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양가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마이너스 P가 붙게 됩니다. 이 경우도 어, 마이너스 P 분양권을 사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뭐 이, 삼천 정도의 프리미엄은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프리미엄을 주지만 내가 향과 층과 어, 구조를 고를 수 있다면 그게 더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은 추첨으로 좋은 게 걸릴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재건축, 재개발, 지역주택조합이 공급하는 일반 분양입니다. 일반 분양이 많은 곳은 좋은 층과 향과 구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분양이 적은 경우에는 대개 저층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 저층은 프리미엄도 적게 붙고 어, 매매도 잘 안 됩니다. 물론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훨씬 싸다면 이런 것도 청약해도 뭐 이익이 납니다. 하지만 주변 시세랑 비교해서 분양가가 싸지도 않은데 저층이나 향이 안 좋은 거, 구조가 안 좋은 것들은 하여튼 프리미엄도 거의 안 붙고 또한 전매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주택조합이 공급하는 일반 분양 중에서 양이 적은 곳, 그 이런 아파트들은 대개 조합원들이 좋은 층과 향과 구조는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찌끄레기만 분양하기 때문에 좋은 게 나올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주택조합 중에 일반 분양이 적은 곳은 청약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